말씀을 딱 듣다 보니까 그 좋은 종목, 좋은 기업을 고르는 거는 의외로 쉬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성공하는 투자 마인드셋 굉장히 여러 가지를 제 책에서 다루고 있는데 그중에서 그냥 몇 가지만 쏙쏙 뽑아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투자는 엔지니어링이 아니다라는 점이에요.
오,
이게 투자가 엔지니어링이 되려면 이 시장이 무슨 이 딱 특정한 공식에 맞춰서 탁탁탁탁 돌아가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투자의 세계에서는 논리와 질서가 통하지 않는데 인간은 약간 습성이 그 논리와 규칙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그게 아마 굉장히 원초적인 거 아닐까요? 왜냐면 우리 선조들은 이 날씨를 예측하는 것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부분이었잖아요. 이 먹고 사는데 날씨를 제대로 예측하지 못하면 그냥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예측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 시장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측을 위해서 그 엔지니어링 기법을 많이 활용하시는데 그게 잘 맞지 않아요. 주식 시장은 2 더하기 2는 4가 아니라 5 빼기 1이 될 수도 있다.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그러면 왜 2 더하기 2는 4가 되는 그런 단순한 공식, 단순한 계산이 있는데 <laughs> 왜 그렇게 굳이 돌아가?
<laughs> 음,
왜? 그 왜를 설명해야 되는 거죠, 주식시장에서는.
음,
근데 그 왜를 똑 떨어지게 설명할 수 있나요? 설명할 수 없지만 사람들은 그 왜를 자꾸 찾으러 가는 거죠. 찾으러 다니는 거죠.
어,
근데 그 왜를 너무 찾으려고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수학적으로 탁탁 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주식 투자를 통해서 거부가 되시고 그리고 그 부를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늙어서까지 유지하신 분들께서는 그렇게 투자를 엔지니어링으로 보시기보다는 오히려 철학의 관점에서 보는 경향이 있어요.
음, 어,
워런 버핏, 찰리 멍거, 그리고 조지 소로스 이런 분들만 해도 그 주식을 그런 걸 주식을 사고 파는 그런 거, 그리고 또 이 내가 시장을 완벽하게 예측할 수 있고 이걸 계산해낼 수 있다. 그렇게 보기보다는 이 사람들의 심리가 반영된 곳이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투자를 하실 때 너무 이렇게 계산이라든지 데이터에 집착을 하시면서 더 큰 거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주식시장은 사실 사람들의 심리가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된 건데 그 심리는 엔지니어링적으로 이게 철저하게 계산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거를 좀 받아들이신다면 이 선택을 하고 내가 투자를 해 나가는데 조금 더 단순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또 연장선상에 있는 건데 내가 지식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마인드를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요. 2022년도에 투자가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 지식이 부족해서 그랬을까요? 제 생각에는 지식 부족이 아니었을 거라고 정말 단언합니다.
진짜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 지식 부족의 문제가 아니고 지식은 이미 충분한데 그걸 가지고 너무 공포스럽게 느꼈던 거, 내가 조급한 마음을 느꼈던 거, 그게 내 투자를 발목 잡았던 가장 큰 이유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 지식의 부족에 연연하지 마시고 내가 더 정보를 많이 얻어야 된다라는 거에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지금 가지고 있는 지식과 정보가 잘 통합돼서 의사결정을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지, 그냥 지식을 막 이렇게 무작정 이렇게 받아서 집어넣는다고 해서 이게 내가 투자가 저 올바른 방향으로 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지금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좀 충분히 숙고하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시장의 변덕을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시장이 왜 변덕스러운 것 같나 그걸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시장이 왜 변덕스러울까요?
시장이요.
네, 왜 그렇게 우리가 느끼는 걸까?
사고 팔아서 그런 거예요.
왜냐면 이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우리가 은연중에 대비하는 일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금리 인상에 대해서 대비하고 있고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대비하고 있고 뭔가 그런 은연중에 대비하는 일들은 시장에서 일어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예를 들어서 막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이러면서 사람들이 다 그거에 대해서 걱정하잖아요. 이렇게 다들 걱정할 때는 그 문제가 그렇게 크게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음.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변덕스러우려면 내가 예상치 못한 거에서 뭔가 빵 터져야지 이게 변덕스럽다라고 하는 건데 다들 대비하고 다들 걱정하고 다들 침체를 우려하고 있다?
음.
그럼 그게 변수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시장의 변덕은 나타나지 않을 거고 의외로 우리가 정말 생각지도 못한 거에서 또 이렇게 돌멩이가 날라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은연중에 대비하는 일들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시장이 변덕스럽다고 느끼는 거고, 전문가들도 그러니까 이 부분을 모르는 거죠. 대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그 변덕스러운 것들을 예측하고 막 준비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어차피 예측도 안 되고 준비도 안 되니까.
음.
<laughs> 그래서 최소한의 자기의 그냥 투자의 안전마진을 마련하고, 안전마진이라고 하는 거는 현금이나 내가 빚을 최소화하는 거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겠죠. 그 정도만 확보를 해놓고 그냥 투자를 하는 거, 그게 이제 이 시장의 변덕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지, 시장의 변덕을 예측할 수 있는 정확한 그런 공식 같은 거는 좀 찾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시다 보면은 이 투자하는 데 의사결정을 단순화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책에서 시장이 복잡할수록 단순하게 생각하라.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참 문장은 쉬운 것 같은데 이 실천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laughs> 네. 예.
혹시 뭐 구체적으로 좀 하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이 좀 좋아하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가지고 들려드리려고 가져왔어요.
네.
찰리 멍거가 한 이야기인데, 찰리 멍거는 어떤 사람이냐?
네. 어.
워런 버핏의 투자 파트너죠.
음.
근데 거의 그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투자 회사를 이끌어 나가는 실세고 이분의 입김이 거의 그 투자에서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방향성을 제시를 합니다.
음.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단순한 아이디어를 진지하게 받아들여라. 단순함은 우리가 하고 있는 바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함으로써 성과를 향상시켜준다. 투자란 몇 군데의 훌륭한 회사를 찾아내서 그저 엉덩이를 붙이고 눌러앉는 것이다.
음. 아, 눌러앉는 것이다.
네, 이렇게 딱 제시를 했는데 몇 군데 훌륭한 회사를 찾아내는 거 저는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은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그냥 여러분들께서 매일 사용하시는 필수 소비재 그리고 그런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면서 그리고 CEO가 좀 건전하고 그리고 좀 착실하게 자기의 그 업에 대해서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다라고 하면은 크게 엇나가지 않은 투자가 될 거예요. 그런 기업들 몇 개 선별을 하셔서 그저 엉덩이를 붙이고 눌러 앉아 계신다라고 하면은 여느 펀드 매니저들보다 좋은 성과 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정말 슈퍼개미도 있고 대단한 전문가분들도 있고 그런 정말 극단적으로 잘하시는 그런 몇몇 분을 제외하고 이 평균적으로 전문가와 그 일반 투자자들의 수익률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다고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찰리 멍거의 이야기 좀 기억을 하시고 그렇게 투자를 단순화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투자를 단순하게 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식 투자를 한다는 거는 두 가지잖아요. 첫 번째는 내가 어떤 종목을 살 것인가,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어떤 타이밍에 주식을 살 것인가, 그 두 가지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첫 번째는 저는 많이 이야기한 부분이지만 종목 선택할 때 굉장히 적은 수의 종목을 선택합니다. 의도적으로.
음.
내가 세 개의 종목을 살 수 있으면 의도적으로 그 셋 중에 한 개만 사요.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의도적으로 종목을 좀 축소하는 편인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주식 자산 대비해서 종목의 수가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 수가 지금 나스닥 S&P ETF를 제외하면은 현재 5개 정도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제 주식 자산에 비하면은 굉장히 이제 적은 수예요. 이렇게 극도로 좀 종목 수를 제한을 하다 보면은 이 내 계좌에서 쭉정이가 자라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살까 말까 고민되는 거 있잖아요. 막 인터넷으로 찾아보는 거. 에코프로 살까요 말까요?
<laughs>
<laughs> 이렇게 살까 말까 고민되는 주식이라면 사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어.
제가 또 좋아하는 말 하나 읽어드릴게요. 서울대학교 최종훈 교수님이 우리 인생살이에 대한 교훈을 5가지, 5줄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갈까 말까 할 때는 가라. 살까 말까 할 때는 사지 마라.
음.
말할까 말까 할 때는 말하지 마라.
음.
줄까 말까 할 때는 줘라. 먹을까 말까 할 때는 먹지 마라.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자, 그러면 우리는 살까 말까 할 때는 사지 마라.
음. 음.
네, 저도 이렇게 그냥 하고 있어요.
말아요.
여러 개의 종목 중에서 이렇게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그 중에서 가장 내가 분명하게 확신이 드는 거, 그런 거 하나를 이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냥 망설여지는 거, 삼성전자 살까요 말까요?
음.
에코프로 살까요 말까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그건 아직은 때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인생의 교훈이, 이 최종훈 교수님의 교훈이 우리가 선택장애에 직면했을 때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꼭 투자가 아니어도. 그 두 번째는 타이밍을 단순하게 가져가는 거예요. 제가 이제 시장의 모든 예측을 거부하면서 투자합니다. 주주님, 언제 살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제가 드리는 답변은 항상 돈이 생길 때 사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네. <laughs> 어.
이거를 좀 더 상세하게, 무책임한 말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좀 더 상세하게 풀어서 설명해 보자면, 예를 들어 30대고 40대고 투자를 하신다고 봐요. 그러면 그런 분들이 갑작스럽게 막 5, 6억의 목돈이 생겨서 그 돈을 투자해야 되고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고요. 대체로 월급이 이렇게 꾸준히 들어오는 상태에서 가끔씩 보너스가 들어온 상태에서 그걸 가지고 투자를 하시거나, 그리고 사업소득이 있으시거나 그렇게 간간히 계속 꾸준히 들어오는 수입을 가지고 투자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음.
그럼 그런 경우면 당연히 이제 들어오는 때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 그럼 자연스럽게 분산이 되는 거잖아요. 어차피 나는 시장의 타이밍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그냥 분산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때로는 굉장히 큰 목돈이 들어올 때가 있겠죠. 그래봐야 저는 그렇게 유산이 아닌 바에는 <laughs> 그렇게 갑자기 큰 돈이 들어와서 내가 한 3억, 4억이 갑자기 들어와서 그 돈을 이렇게 분산해야 된다.
음. 그쵸.
그런 일들은 많이 발생하진 않으실 거예요. 진짜 3, 4, 5억이 갑자기 들어오셨다라고 하면 그런 분들이 연세가 50대, 60대 이 정도의 은퇴하는 시점이라고 하면 그런 경우에는 채권으로 좀 분산을 해서 투자를 해 놓으셨다가 그 나중에 그 채권의 만기가 되는 시기 이렇게를 좀 분산을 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주식 투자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경우보다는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꾸준히 들어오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이제 보너스 타서 6개월치 월급이 한 번에 들어왔다. 그런 이제 삼성전자 요맘때쯤 되면은 그 PS 이런 거 들어오잖아요. 내년, 내후년 3, 4년 후 또 계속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시점이 분산되는 거니까 그걸 가지고 그렇게 애써 나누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이제 저는 타이밍도 단순하게 좀 가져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이밍에 대해서 크게 고민하지 않는 이유가 10년, 20년 그렇게 두고 본다라고 하면 지금의 이 1, 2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타이밍은 지나봐야 아는 거고 내가 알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너무 많이 시간을 쓰고 고민을 한다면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다고 해서 저는 거시경제를 굉장히 보는 걸 재밌어하고 그거를 이제 전문적으로 공부하고 그걸로 컨텐츠를 <laughs> 만들고 그러는 사람이지만 이걸 이렇게 투자에 딱 접목시키지는 않아요. 그 거시경제를 본다는 건 이 세상의 흐름, 세상이 돌아가는 걸 보기 위해서 열심히 보는 거지만 그거를 투자에 정확하게 접목시키기는 또 쉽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그게 이제 내 발목을 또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건 좀 그런 투자를 거리를 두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도 타이밍을 정말 좀 단순하게 가져가 보신다면 내 투자가 조금 더 심플해지지 않을까, 불필요한 고민을 덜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아, 그러네요. 이게 사실 말씀을 딱 듣다 보니까 그 좋은 종목, 좋은 기업을 고르는 거는 그 가격과 상관없이 의외로 쉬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정보들 되게 많잖아요.
의외로 쉽죠.
근데 진짜 거기에 눌러 앉을 수 있느냐. 그리고 또 이제 돈이 생길 때마다 그거를 아무 생각 없이 판단하지 않고 그러니까 크게 요동하지 않으면서 살 수 있느냐.
네. 네. 네.
그런 게 진짜 중요할 것 같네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게 사실 타이밍보다 중요한 건 진짜 종목이겠죠.
네.
네.
그 아까 5개 종목 보유하고 계시다는데 그 중에 한 몇 가지 오픈 안 되세요?
네. 네. 몇 개 더 오픈되죠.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뻔하잖아요.
<laughs> 나스닥, 네, 네.
<laughs> 저는 이제 한 3개 정도의 종목에 자산이 집중돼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애플에 굉장히 많은, 거의 제 자산의 절반 정도가 애플에 집중돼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아마존, 테슬라 이렇게가 가장 좀 많은 비중을 가지고 있어요.
아,
그리고 하락장에 하나도 안 팔았어요.
이야, 진짜요?
<laughs> 네.
대단하시네요, 진짜.
그래서 저한테 이제 댓글로 그런 것도 달리더라고요.
음,
주주님 좀 파셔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막 이러면서.
어.